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드라마, 마음으로 기억하는 시간. 이곳은 여러분의 하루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 따뜻한 이야기 정류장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루가 끝난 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잔잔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잠이 들던 그 시절. 바쁜 일상 속에 잠시 멈춰서서 마음 한켠에 따뜻함을 꺼내볼 수 있는 곳. 그런 공간이 되고 싶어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시니어 세대를 위한 감성 드라마 오디오북 채널입니다. 책을 눈으로 읽지 않아도, 드라마를 화면으로 보지 않아도, 귀로 듣기만 해도 마음의 장면이 그려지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하루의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고 따뜻한 한 편의 드라마와 함께 쉬어갈 수 있는 정류장. 그것이 바로 저희 채널의 마음입니다. 저희 따뜻한 이야기 정류장은 Google AI 기술을 활용해 제작됩니다. AI 음성을 통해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톤으로 여러분께 한 편 한 편 정성껏 담은 이야기를 전달해 드립니다. AI라고 해서 차갑고 기계적인 느낌을 걱정하실 수도 있지만 이곳에서는 기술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이야기의 온기와 감정이 중심에 있고 AI는 그 온기를 여러분께 잘 전해드리기 위한 따뜻한 전달자일 뿐이에요. 앞으로 이곳에서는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부터 사랑, 우정, 가족, 청춘, 인생에 관한 에피소드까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내 얘기 같아서 눈물이 나네. 옛날 생각이 나서 웃음이 나왔어. 이런 마음이 절로 피어나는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안내를 드릴게요. 이 채널에 등장하는 인물, 지명, 단체명, 사건 등은 모두 가명이며 허구입니다. 실제 인물이나 사건과는 전혀 관련이 없으며 혹시 닮은 부분이 있더라도 그것은 우연의 일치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안심하고 오로지 이야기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모든 콘텐츠는 허구의 이야기로 제작됩니다. 따뜻한 이야기 정류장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앞으로는 여러분이 직접 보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한 드라마 에피소드도 제작할 예정이에요. 내 이야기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그럼요. 당신의 삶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진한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감싸줄 수 있는 진짜 이야기를 이곳에서 함께 나눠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혹은 잠들기 전 고요한 시간에 여러분의 귀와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줄 목소리가 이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야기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시간을 잇는 다리, 그리고 마음을 이어주는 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끈을 놓치지 않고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혹시 혼자 계신 분이라도 이곳에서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야기를 통해, 추억을 통해 마음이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마치 오래된 친구와 차 한 잔을 나누는 듯한 그런 따뜻한 시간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곧 첫 번째 드라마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가까운 자리에서 조근조근 들려주는 이야기처럼 잔잔하고 따뜻하게 시작할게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이 여정이 너무 설레고 기대됩니다. 만약 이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이 정류장이 오래도록 불을 밝히고 따뜻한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세상에 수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당신의 이야기는 단 하나뿐입니다. 그 특별한 마음을 소중히 담아 이곳 따뜻한 이야기 정류장에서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들려드릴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야기가 멈추지 않는 곳, 여기는 따뜻한 이야기 정류장이었습니다.